미국을 위한 기도, 예수님께서 주신 복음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 땅 미국에 평안의 복음을 허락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고백합니다. 청교도의 신앙이 하나님의 평안 속에서 이루어짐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과의 평안을 깨는 모든 문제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을 일으킬 줄 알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전 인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오월 초에 미국 전체의 코로나 긴급사태를 멈추게 하시고 공식적으로 모든 활동이 재개가는 가운데 회복을 위한 기도를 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 미국이 안고 있는 모든 문제가 바로 주님을 잃어버리고 각종 우상과 신들 그리고 사상들을 하나님 앞에 장애물로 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불신하는 모든 행위들에 경각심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미국인들이 급증하는 가운데 미국의 신앙인들을 깨워 복음에 불타오르게 하소서. 하나님께 주신 생명을 경시하는 총격 사건들이 멈추지 않고 있는 가운데 미국인의 정신에 성령을 부으소서. 전 세계 핵 위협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하나님의 군대로서 신앙인들을 이 땅 미국에서 일으켜 주옵소서. 전쟁, 전염병, 기근으로 인한 경제 침체가 계속되는 가운데 미국 정부기관에 지혜를 주시고 신앙인으로 올바른 결정을 내리게 하소서. 이제 함께 한 목소리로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정말 이 땅 미국인들이 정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다 주님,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이 땅에 살고 있는 미국의 신앙인들을 깨워서 미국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복음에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계속되어 연이어가고 있는 총격 사건들을 생각해 봅니다. 주여, 하나님께 주신 생명을 경시하는 여러 사람들과 또 사상들이 주님 엉켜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미국인들의 정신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역사가 이 미국 땅에 다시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에 핵 위협이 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에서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이 땅 미국에서 주님의 군대로서 신앙인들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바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이 미국에서 우리 하나님께 전 세계를 향하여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역사하심을 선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이 미국이 전 세계에 온전히 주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귀한 미국으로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전쟁과 또 전염병 또한 기근으로 인해서 경제 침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 위정자들과 미국 정부 기관에 지혜를 주시고 신앙인으로서의 올바른 결정들을 내릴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저희들 함께 기도하고 있는 우리 귀한 워싱턴 기도연합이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디씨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신앙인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미국을 위한 기도가 울려 퍼질 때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 땅 미국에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영을 온전히 붙들어 주실 걸 믿사오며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